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TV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2022년 10월 18일 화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지수가 어제 미국장이 좀 올라가지고 오늘 우리장이 갭이 뜨고 살짝 하락했다 올라줬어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계속 말했다시피 저는 이 저가를 깨고 내려왔을 때 반등이 웬만하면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더 깊게 눌리면 눌릴수록 손절할 자리가 아니라 더 사면 더 사야 된다. 그리고 웬만해서는 이 713포인트까지는 반등이 나와줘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뭐 이렇게 다이렉트로 바로 나와줄지 여기서 더 기었다 나와줄지 알 수는 없겠죠. 그래도 결론적으로 올라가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후에 뭐 내일이나 이번 주 중에 바로 다이렉트로 뚫어줄지 눌렸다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적어도 713, 720포인트까지는 반등이 나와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오늘 <clears throat> 돈 들어온 종목들이 조금 있긴 했는데 휴마시스에 5천억 가까이 돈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차트 위치 자체가 조금 뭐 반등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물렸던 사람들에게 탈출 기회를 주고 있는 거라서 조금 대금은 많이 터졌지만 애매한 것 같습니다. 애매할 때는 좀 더 깊게 눌릴 때 산다든지 하는 게 좋겠죠. 그래도 5천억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휴마시스는 1일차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메이드랑 위메이드 맥스에 오늘 돈이 며칠 연속 썰렸는데 이것도 차트 위치가 너무 좀 아래쪽이죠. 아래쪽이라서 이것은 좀 거래하기는 힘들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요즘 장이 안 좋아서 단타 종목은 없었고 찐대장주 후보도 그나마 휴마시스가 있었었는데 하루 쉬었다 올라와가지고 대장주로 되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거래대금 1,000원까지 종목들을 보면서 대장주 후보를 찾아보면 삼성전자 아니고 휴마시스는 차트 위치 때문에 조금 대금은 좋은데, 포스코케미칼도 어떻게 보면 포스코케미칼도 여기서 대장주였죠. 대장주가 반등이 시원하게 나와준 모습이고, 탑트리얼 아니고 카카오도 아니고 에코도 아니고 네이버는 어쨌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신라젠은 떨어지고 있네요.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현대차 아니고 위메이드도 좀 바닥권인데 이제 좀 돌려줘야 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아니고 예, 오늘도 딱히 대장주라고 좀 보여진 지아이텍이 1000억 애매하네요. 1000억. 내일 여기를 뚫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뚫어주려면은 상한가를 가야 되네요. 어려울 것 같고. 네, 여기까지가 1000억이네요. 오늘도 장이 오르긴 했지만 이렇다 할 대장주는 좀 보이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장이 이제는 좀 돌려주길 원하고, 돌려주면은 분명히 대장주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때 이제까지 거래를 못했던 만큼 열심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TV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